4월 26일 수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은혜의 보좌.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구약에는 속죄소라는 장소가 있었습니다. 그곳은 은혜의 장소였습니다. 대제사장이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 지성소에 들어가서 영광의 천사들 사이에서 피를 제물로 드린 속죄소에 앉아 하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히브리서 4장에서 바울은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께서 신약에서 하신 일을 이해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이렇게 편지를 썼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예수님은 우리의 대제사장이십니다. 다른 모든 제사장들은 성소에서 사역했고 오직 대제사장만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히브리서 4장 16절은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구약 성경에 나와 있던 속죄소는 이제 은혜의 보좌라고 불립니다. 이는 이제 은혜가 보좌에 앉았다는 뜻입니다. 할렐루야. 로마서 5장 2절은 우리가 믿음으로 이 은혜 안에 들어감을 얻었다고 말합니다. 보좌로 번역된 단어는 헬라어 토로노스이며 자리를 뜻합니다. 따라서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밑줄 친 부분을 이렇게 읽을 수도 있습니다. 은혜의 자리로 담대히 나아갑시다. 우리는 더 이상 중재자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 은혜의 보좌에 들어갈 수 있으며 긍휼하심을 받고 때에 따라 돕는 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은혜의 보좌는 은혜가 왕으로서 다스리는 곳입니다. 그 보좌, 곧 그 은혜의 자리에서 당신은 하나님께 아무것도 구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원하는 것을 얻습니다. 본문 구절에서 얻다로 번역된 단어의 원어는 헬라어 람바노입니다. 이 단어는 당신이 그 자리로 가서 은혜를 가져오거나 혹은 취한다는 뜻입니다. 오늘 당신의 삶에 은혜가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까? 원하는 은혜를 가져오십시오. 당신은 이미 은혜가 다스리는 보좌의 방 안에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주어진 일을 해내는 데 필요한 은혜와 하나님과 동행하는 영광의 더 높은 다음 단계로 가는 데 필요한 은혜를 취하십시오.
참고 성경 구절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 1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 아들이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로 굳세어 지십시오. 우리에게는 때에 따라 주어지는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 은혜를 얻기 위하여 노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다만 은혜의 보좌 앞에 그 자리에 서면 됩니다. 우리는 그 보좌 앞에서 긍휼하심을 받고 날마다 우리를 도와주기 위하여 보장되어지고 약속되어진 은혜를 받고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아무것도 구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원하는 것을 얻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취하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날마다 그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언제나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우리는 얻습니다. 우리는 더 높은 영광의 자리, 하나님과 더 깊이 동행하는 자리로 나아갈 뿐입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충만함 안에서 충만하며 내 삶에 임한 그분의 넘치는 은혜는 모든 일에서 나에게 충분합니다. 은혜는 올바른 사람들과 자원을 끌어들이는 하나님의 능력이며 이 은혜가 나를 성장하게 하고 성공과 승리의 자리에 둡니다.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